안녕하세요, 액트입니다. 오늘 전라남도 목포에 내려온 지 이틀째입니다. 어제 밤에 이제 아버지 제사 잘 지내고 와이프랑 같이 드라이브 좀 다니고 있는 와중이고요. 여기는 이제 영산호 하구뚝입니다. 지금 앞에 가는 차가 <laughs> 와이프가 타고 있는 차인데 어디서 듣도 보도 못한 소형 전기차를 빌렸는데 주행 가는 거리가 완충일 때 90km 밖에 안 돼요. 그래서 어디 멀리 가고 싶은데 가지도 못하고 그냥 근처에서만 왔다 갔다 해야 되는 그런 상태고, 오늘 어차피 이제 일요일이고 저도 이제 서울로 다시 올라가야 되는데, 서울 올라가기 전에 제가 이제 어릴 때 살았던 거기를 좀 가보려고 하고요. 바이크로 처음 가보는 거라 완전 거의 대자연에서 살았거든요. 목포 올 때마다 항상 제 어릴 때 살았던 데를 가는 것 같아요. 와이프가 요런 차를 빌렸어요. 요런 차. 요만한 차를 빌렸습니다. 어때요, 왜?
느려 답답해.
<laughs> 저 왼쪽 저쪽이 제가 살던 데입니다. 어디서 살았냐고요? 저 숲속에서 살았어요. <laughs> 저 숲속에서 살았다는 게 무슨 말인지 싶겠지만 가보시면 진짜네 이런 얘기를 하실 겁니다. 진짜 풀이 엄청 자랐네. 관리를 안 해주는구나.
아무도 안 하나 봐.
아, 역시 나의 마음의 고향. 아, 너무 좋아.
마음이 편안해져?
응.
여기서 나는 어디로 가요?
오른쪽으로 일단 한번 항상 오면 한 바퀴 돌고 나오는 거예요.
오른쪽?
응. <laughs> 꾸당꾸당 하는 소리 왜 이렇게 크게 들리냐.
점프해서. <laughs> 바다다.
강해지롱. 영상 강해지롱.
와, 여기서만 봐도 저기 완전 숲인데?
그러니까 딱 지금 완전 우거진 그런 상태일 것 같아. 관리하는 사람이 없다면. 그래도 영산채 여기가 좀 잘 되나 보네.
처음에 생겼을 때 사람이 아예 없지 않았어?
아예 없었지.
지금은 차도 많네.
근데 아, 맞아, 이게 거기 나왔잖아. Feel the Rhythm of Korea 그거.
헬주부가 울며야 짜우대. 헬주부가 울며야 짜우대.
<laughs>
와, 이거 괜찮나?
제가 어릴 때 여기 살았어요. 여기 살았습니다. 와, 완전 숲이네 진짜.
숲인데 사람들이 많아.
아, 여기 세워도 될 것 같지?
응.
어, 들어갈 수 있어요? 조심해.
와, 이렇게 숲이 됐다고? 아, 저 어릴 때 여기 살았어요, 여기. 와, 살벌하네요, 살벌해. 저 꼭 날아간 거 보이세요? 살벌합니다. 지금 관리가 안 돼가지고, 예전에 제가 살 때는 여기가 저희 아버지가 관리를 하셨거든요. 이 야영장을. 그래가지고 이제 관리를 했었는데 지금은 관리가 하나도 안 되고 있다 보니까 거의 와, 원시숲 같은 느낌까지 나오는 그런 곳이네요.
아, 그냥 밖에 있을게.
저희 집이 저거였고요. 저 공용 화장실 옆에 있는 저 집이 저희가 사는 집이었고요. 제가 여기서 한 초등학교 1학년 때부터 중학교 2학년 때까지인가? 한 그 정도까지 살았어요. 어? 사람보다 개가 더 많거든요, 여기가. 와, 이거, 야, 이 씨야, 바이크로 가기도 무섭다, 야. 너무, 너무 풀이 많이 자라가지고.
어, 가다가 갑자기 낭떠러지 있잖아.
응. 낭떠러지?
조심해.
와, <laughs> 와, 이게 뭐냐? <laughs>
아니, 저번에는 좀 관리하는 것 같더니 왜 또 안 하지?
응. 그러니까 관리가 한번 됐던 것 같은데 지금은 일도 안 돼 있는 상태네. 근데,
관리하는 게 뭐 돈이 많이 드나?
아, 뭐, 관리 가지고 뭘로 써야지 하는 건데, 뭘로 쓰질 않으니까, 여기를.
그냥 지금은 노지야, 그러면?
뭐, 그런 셈이지. 여기 야영장으로 쓰질 않은 거지. 삼촌! 목포 오면 항상 영산호야, 해서. 여기가 너무 좋아갖고.
제가 어릴 때 이런 데 살았어요. 지금 보면 되게 허름한데 또 아버지가 다 거의 직접 만들다시피 해가지고 만드셨거든요. 이제 저런 거야 뭐 도에서 운영하는 거라서 만들었던 거고, 요걸 이제 관리동의 느낌으로 해가지고 아버지가 만드셔가지고 여기서 살았었습니다. 그때는 나무가 이렇게 크지가 않았거든요. 그때가 몇 년 전일까요? 한 25년 전? 그때는 나무가 이렇게 크지 않았는데 여기가 워낙 이제 해도 잘 들고 이래가지고 나무가 엄청나게 자라네요. 한 바퀴 더 돌아보고 갈까요? 여기가 족구장이었는데 흔적도 없네요. 지금 족구장이었는데. 그리고 여기 원래 이제 <clears throat> 정자 이런 것도 있고. 아유, 뱀 나올 것 같아. 무서워. 너무 야생이야, 너무 야생. 야, 이런 데 보세요. 완전 생 야생. <laughs> 아버지가 그때 공무원이셔가지고 이제 공무원 일을 하시면서 여기 관리도 하시고 그러셨었죠. 아무튼 저는 이때 살았던 추억이 너무 좋아가지고 정말 제 인생에 너무 행복했던 기간이었다고 생각을 하고요. 근데 덕분에 약간 사회성은 떨어진 것 같아요. 이런 데서 너무 오래 살다 보니까 이제 사람하고 사는 것보다 전 자연 속에 파묻혀가지고 살고 이런 걸 너무 좋아해가지고, 예, 그래서 사회성이 조금 떨어지는 것 같기도 하고.
이거 봐.
<laughs> 이게 풀튜닝이야. 그래서 여기 이제 막 자전거 타고 엄청 돌아다니고, 어릴 때 막 초등학교 막 이럴 때였는데 택트 이런 거 타고 막 그냥 다니고 막 그랬었죠. 생촌놈이었어요, 생촌놈. 제가 저런 데 살았다 보니까 도시를 별로 안 좋아합니다. 어쩔 수 없이 서울에서 살고 있긴 한데, 서울에서 20년 넘게 살고 있긴 한데 그렇게 서울을 좋아하진 않아요.